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시작이다.
와, 루시드 예쁘다.
덜덜.
<laughs>
내가 루시드 얼굴 한번 보려고 220까지 찍었지.
시작하자마자 바로 극딜이에요.
프레이 켰어요.
오래 걸려.
아, 이 탄막들 지옥이야.
네, 저 그냥 계속 힐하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아, 잠못, 잠못, 잠못.
아, 전투공격 킨거 깜빡했다.
Bind 왜 이렇게 길어요?
이미 끝났어요.
아, 그래요?
원래 루시드 1패는
<laughs>
지금 저거 빙결이에요, 빙결, 빙결.
고정일걸요. 저도 반각 있어요.
아, 아파.
아, 잠시. 아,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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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반각 얼마짜리예요?
네.
쉘 컸어요, 컸어요, 컸어요.
위험해.
이쪽으로 와주세요. 그쪽까지 힐이 안 닿아요. 으, 아파.
잠못, 잠못, 잠못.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어디냐? 왼쪽, 왼쪽. 아, 아. 이런.
어, 나 죽었당.
아, 죽었다.
아! 왜 이렇게 gliding이 안 먹히지?
잠시만요. 부활하지 마시고.
뭐야, 나만 살았니? 아니.
원래 gliding을 피해서 하는 건데.
안 돼.
이제로 살려요?
얘는 몇 대 까야지 죽는 거지? 와,
위에 피 몇 줄인지 나와 있어요.
잠시만요.
해도 다 까였나요?
반머피야?
네, 저 다 까였어요.
해도 한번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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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도 걸었어요.
이거 잡목에 막,
조심하시고.
와, 잠못 위에 있었다. 아파, 너무 아파. 대벤저 있어요? 왜 피가? 아, 어쩐지 피가. <laughs> 누가 자꾸 딸피야. <laughs>
제가 딸피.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누가 어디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아,
아, 이런 미친. 아,
안 돼.
글라이딩!
막았다.
아, 뭐야, 글라이딩 계속 죽었네.
와,
저는 ethereal.
난 죽기까지 했어.
잠깐만. 아, 이거 다 죽은 거였으면 그거 써줄 텐데. Resurrection. 리저 쓸까요?
아,
쉘. 저 살릴게요.
잡목 사라지는 부활할게요.
잠시만요. 지금 폭탄이 하나 있어요. 타임.
나 왜 일로 와?
죽었다.
아, 나 폭탄인데?
아, 너무 많이 죽는데?
저 쉘 아까 쿨 돌렸어요. 못 피해요, 이거.
그러면 ethereal, ethereal, ethereal.
Ethereal도 썼어요. Ethereal 썼어요, 아까.
이거 나팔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최대한 하고 있습니다. 와, 얘네.
이거 같이 맞으면 살지 않나요?
같이 맞으면 살아요.
3명 이상 맞아야 될걸요.
어, 씨.
아, 루시드가 화났대요.
잡몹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다, 글로.
왼, 어?
아니, 소환수 안 나와요, 소환수 아직.
와, 이거 피하기가 힘들다.
안 돼, 화내.
위점은 피해지구나.
덤벼라.
아, 왜 자꾸 gliding이 안 되지?
아, 위점으로 피할 수 있어요?
네, wind walk, 네, wind walk, wind walk.
어.
네네네네.
아, 뭐야.
뭐야, 나 이상한 데로 갑자기 끌려갔어.
나 왜 일로 와? 이게 어디야?
아, 루시드가 텔레포트 시켜놨어, 이거. 아, 진짜 돌같네.
아, 피할 수 없어, 이거.
아니, 미치겠다. 아.
잡몹이 너무 쌓였다.
한 줄 남았어요, 한 줄. 나팔, 나팔, 나팔. 아,
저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직접 제가 할게요, 제가.
어.
오른쪽에 잡몹 너무 많이 쌓인 것 같아요.
저 벗어날 수 없어요. 잡몹이 날 둘러쌌어. 죽어서 벗어났다.
<laughs>
잡몹 진짜 극혐이네.
아니, 이거, 아,
도치가 제일 잡몹 잘 잡는 걸로 아는데.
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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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
쉘.
쉘 걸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넵.
잠깐만요.
뭐야, 나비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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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잡몹 개 아프다.
아니, 이거 안 되겠는데?
네.
그들기 썼어요. 뭔 저렇게 팔판이 크대. 거의 다 왔다.
와, 데카 5밖에 안.
아, 일어났는데.
왼쪽, 왼쪽.
어디에요?
아, 왼쪽, 왼쪽.
아,
왼쪽. 왼쪽.
아, 나 Ethereal form 개생겼다.
와, 글라이딩 뭐야.
뭐야, 아! 잡몹 안 보여가지고 글라이딩 죽어버렸네.
가고 싶은데 잡몹이 너무 많이 쌓여.
저 데카 4개 나왔어요, 4개.
저 데카 5개요.
저도 4개 남았어요, 4개.
저 5개요.
저 두 개 남았어요.
카인이 거기까지 힐 닿는다. 힐 닿나? 일단 살릴까요, 다?
그 길드리저 되려나, 이게.
막타 날립니다, 막타. 아이고.
근데 이 오른쪽에 방금 잡몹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네.
아,
뭐, 아무것도 못해.
아, 루시드 예뻐. 하지마 힐링 된다. 루시드를 보니까.
네, 근데
프렌즈
네, 알겠습니다.
2패는 조심하세요, 2패.
꺼야겠다.
죽기 쉬워요, 여기. 아, 너 왜 여기 있니?
옆에는 근데 근접은
칼날, 칼날, 칼날.
와, 칼라 이거 즉사예요. 어, 뭐야?
아니, 직선 아닌데, 가까이서 맞으면.
어딨어요? 아,
프레이 낄게요.
소환수다.
선크, 선크, 선크. 아래로, 아래로.
어, 뭐야.
바람 조심, 바람 조심. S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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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ll.
어, 아, 저 죽어 있어요.
없어요? 아, 네.
아, 이거 쉘 못 주겠는데?
나 윈드워크 아니었으면 죽었겠다.
카일님 쉘 걸었어요. 일단 카일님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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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와!
와, 이거.
아니, 뭐야, 이건.
아니.
와,
너무 붙으면 안 되겠네, 이거.
쉘 없어요? 쉘 없어요?
쉘 걸려 있어요. 근데 방금 써가지고. 용기면이 쉘 걸려 있는데 지금?
아, 걸려 있어요? 아, 네.
예, 막았네.
뭐야. 아이씨.
이제 resurrection 이거 한 명만 부활되는 거예요?
네, 한 번만. 데카 지금 다 두 개 남았다.
와, 데크 3개 남았네.
저, 3개 남았어요, 3개.
저 하나.
바로 3개.
저 네 개.
위에 아래에요?
근데 지금 루시드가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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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이거 뭐지 이거?
아,
아, 그래도
남았네.
와, 데카 하나 남았네?
아직 3개 남았어요. 제가 볼게요, 제가. 뺑!
망했다.
좀 더 몸을 사려야겠다.
저 죽어 있어요 지금.
폭탄, 폭탄.
Ethereal, ethereal, ethereal.
쉘
이런.
폭탄이다.
걸었어요.
이거 어떡하지?
걸었어요.
폭탄이다.
쉘 걸었어요. 쉘 걸었어요.
아, 네, 쉘 걸리는 거 확인했어요.
선수 위에 아래에요?
와, 잠깐만.
큰일 날 뻔했네.
근데 포탈 쪽이 제일 안전해요.
개너무한데 이거?
아,
오, 살았다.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저 데카 다
와,
위쪽은 바닥이
썼어요.
아, 칼날을 계속 죽네.
아, 저 데카 다 썼어요.
데카 하나 남았어요.
저도 다 썼는데.
구경해야겠다.
아, 1패 때가 진짜 힘들어가지고.
이거 한 번 더 하면 1패 때 데카 거의 안 쓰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때 글라이딩 실수만 안 했어. 안 까였는데.
강공, 강공, 강공. 아, 돌진이다. 돌진이다, 돌진.
헐!
아, 하루에 한 번 try인가요?
이게, 아, 뭐야.
아!
아,
강공, 강공. 레이저.
연습 모드도 프리즈 들어가요?
형님 안녕하세요.
초보자 여기서 만났네요. <laughs> 초보자 여기서 만났네.
그러게요.
아,
<laughs> 아, 진짜? 루시드 순간이동 짜증난다.
개빡쳐.
아, 움직일 수 없어.
아, 깜짝아.
자, 죽어버려가지고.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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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수. 이거 그럼 폭탄 걸리면 저희 그냥 죽어야 돼요. 아니, 잠시만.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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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바람, 바람.
와!
안 돼.
칼바람.
바람, 바람, 바람. 아이고.
아, 데카 2 남았다.
제 가웃이요.
난 간다.
여기 아까 런닝맨 감옥 같은 느낌인데? <laughs>
폭탄, 폭탄.
폭탄 어쩔 수 없어, 이제.
바람, 바람, 바람.
용기병님밖에 안 살아있네, 지금.
데카 3개 남아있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셋이 남아가지고, 폭탄은 진짜 어쩔 수
아, 안 괜찮네. 아, 어차피 드래곤 마스터도 지금. 강공, 강공.
없어. 어? 지금? 매양님 어디 갔어? 매양님 어디 갔어?
저 밖에 있어요.
매양님 어디 갔어?
여기 저 런닝맨 죽으면 있는 감옥에 있어요.
<laughs> 런닝맨 탈락자들.
런닝맨 탈락자들 지금 이름표 뜯겼다.
칼날, 칼날, 칼날.
아니나, 아니나 탈락했네.
소환수 위에서 피할게요, 저는. 난 간다.
안 돼.
<laughs> 안
오씨.
우리는 런닝맨 탈락자.
강공.
아, 밀려서 죽었어.
누가 왔어요, 지금 누가? 깜짝아.
멈게요.
범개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이대로 우르스나 갈까요? <laughs>
안 되면, 칼날, 칼날.
저는 오래 했어요.
잘하면 우르스 갈 수 있어요, 이 파티로.
근데 저 둘이,
못 가면 우르스 가는 거죠, 뭐.
맞지? 우르스나 가죠? 아쉬우니까.
데카, 데카 1 남았어.
엄청난, 지금, 뭐야, 선수, 선수, 선수.
형 폭탄이다.
아, 뭐야, 폭탄. 아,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탈락자,
어, 뭐야, 깜짝아. 소환수, 소환수.
또 소환수야?
아, 잠시만.
나 왜 자꾸 떨어짐? 아,
아, 또 폭탄이야, 씨.
아, 이거 진짜 한 번만 두 번째 때는 데카 1패.
같이 맞아주실 분? 같이 맞아, 없나요? 아, 안녕히 가세요.
이거 폭탄 3명 이상 맞아야 안 죽어요.
아, 혼자 맞아야겠네, 그냥 차라리.
지금,
지금 여기 카일님하고 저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름님하고.
아, 저 지금 끝났어요. 데카 끝났어요.
네, 에? 끝났어요?
네.
아이고야.
폭탄 맞아서 죽었어요.
지금 이거 데이트
bind 한 번이면은 형 혼자 잡을 것 같은데. 어.
또 소환수예요? 아, 심지어 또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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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어, 한 명 추가됐다.
음표님도 아, 이름님도 탈락자 감옥 왔어.
저 혼자, 지금 저 혼자 남았나요? 아이고야,
카일님도 어서 와요. 카일님도 어서 와요.
와, <laughs>
어야.
용기병님,
역시 용기병님이 제일 헤비했어.
예, 예.
루시드 소환수도 용인데 왜 미르마냥 컨트롤 못해요?
여기가 꿈이라서 그래요.
자꾸 자꾸 옆에서 조디악 레이 쏘잖아요. <laughs> 그것 좀 어떻게 해봐요.
꿈이니까요. 아니, 조디악 레이를 안 쓰면 제 이펙트를 끄세요. 아니,
오셨다.
네요.
저 조디악 레이 없으면 시체예요.
아, 말고 이펙트 다 꺼놨는데 루시드 소환수요.
아니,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드래곤 마스터라면은 그것도 컨트롤 해야 된다 봅니다, 저는.
쟤는 딴집용이에요, 딴집용.
<laughs> 짬용인가요?
<laughs>